자, 이 사주는 53세 남자고요. 계축갑자 을미정축입니다. 결혼을 못하는 남자, 결혼을 할 수 없는 남자입니다. 현재 이혼녀가 계시는데 이혼녀한테 헤어지라고 그랬어요. 왜냐하면 이 사람과 사귀거나 만나면은 재산이 줄든지 질병이 발생하든지 합니다. 근데 이제 나중에 계축갑자 을미정축에서 갑자 을축이 자축합 하니까 부부가 되고, 자, 근데 또 이게 자축합 정축합 하죠. 이렇게 해서. 그래서 갑자가 뭐가 되고 정축이 부가 됩니다. 근데 격국용신에서 많은 사람은 재다 신약이라서 결혼을 못한다. 제가 축재, 미제, 또 축재죠. 근데 그거 아무 상관없고 음장배로서 관계가 안 돼요. 을미와 갑자가 부부인데 갑을상비가 자미천합니다. 그 다음에 을미와 정축이 또 을생징하고 성궁에 있으니까 충미충에서 또 안 돼. 그래서 정축과 안 되고 갑자와 안 되고, 그 다음에 을미계축이 또 을계형 충미충하니까 또 안 됩니다. 근데 갑자 정축이 부부니까 이혼녀와 지금 을미가 사귀어요. 어? 그러면 이게 남편이고 이게 처가 되니까 계축과 사귀죠. 근데 뭐예요? 충미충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, 이 남자는 을미니까 자미천하고 충미충하고 또 충미충해서, 그래서 결혼이 아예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을미가 뭐예요? 미가 급고고 충미충, 이 사람은 용역 혹은 체력노동 노동을 하는 사람인데 현재 이혼녀와 만나고, 이혼녀 사주는 지금 안 밝힙니다. 이혼녀와 만나고 있지만 물어보길래 이 사람과 길게 사귀면 당신은 큰 코 다친다고 제가 말했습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없는 남자입니다. 불행하지만 할 수 없어요. 이상입니다.